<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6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이제 의뢰인이 이 공연 음란죄, 그 다음에 공무집행, 그러니까 공연 음란죄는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바바리맨처럼. 뭐 이제 그러니까 해가지고 이제 경찰이 출동해가지고 했는데, 그만 경찰한테도 폭행하고 해가지고 공무집행 방해 막 이런 거 걸려서 <clears throat> 그 벌금형으로 선고를 받았거든요. 예. 근데 의뢰인 아버지가 이제 벌금 내기 힘들다고 <laughs> 집행유예 받고 싶다고 항소하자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나라는 이게 이 죄가 이제 처벌이 9가지가 있거든. 9가지가 있는데 제일 센 게 뭐예요? 사형, 그 다음에 무기징역, 그 다음에 유기징역, 금고, 뭐 벌금 이런 식으로 나가거든요. 사실은 이 지금 그 벌금보다 센 게 금고, 금고는 가만히 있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에 금고보다 위에 있는 게 징역형이에요. 징역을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센데 이 금고형이나 징역형을 할 때 그 기간이 짧으면은 그 교도소를 학교라 그러잖아요. 학교. 그래서 이 단기 신체적으로 이렇게 억압을 하는 형을 했을 경우에 교화되기보다는 그 안에서 범죄를 또 배우고 이런 것들이 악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기형인 경우에는 그 형 집행을 교도소 가서 수감생활 하는 거를 유예를 시켜주는 거를 집행유예라고 합니다. 집행유예. 집행유예는 뜻이 그렇습니다. 형을 선고함에 있어서 일정한 기간 동안 형 집행을 유예하고 그 유예 기간을 경과한 때는 형의 선고의 효력을 상실시키는 제도. 그러니까 형 집행이 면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집행유예 요건은 그렇습니다. 본래 징역형이나 금고형이 그 1년 3년 이하의 형이어야 돼요. 3년 이하. 그러니까 뭐 4년 선고해놓고는 집행유예 해줄 수 없는 거죠. 징역형이나 금고형이 1년 이상 3년 이하, 3년 이하 그렇게 되는 거고, 제가 자꾸 헷갈리는데 <laughs> 공부한 지 오래돼가지고 집행유예 기간은 1년 이상 5년 이하로 이제 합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 피고인한테 징역 10월을 처한다 이렇게 해놓고는 다만 형이 확정된 날로부터 2년간 그 집행을 유예한다. 그러면은 2년 동안 그 죄를 안 지으면 돼요. 죄를 안 지으면은 징역형 10개월 받아놨던 거를 이제 면제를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집행유예가 벌금보다는 세요. 센 거라고. 그래서 벌금 받는 게 집행유예 받는 것보다는 약한 거예요. 근데 약한 거를 형을 선고받았는데 의뢰인 아버지가 이게 집행유예 벌금 못 내겠다고 집행유예 받고 싶다고 항소한다. 이 말이 됩니까? 중한형 선고가 되질 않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집행유예 요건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형을 선고하는 경우에만 1년에서 5년 범위 사이로 판사가 재량으로 정해갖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교도소를 안 가고, 집행유예 기간이 뭐 2년이다, 3년이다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죄를 안 지으면 돼. 안 지으면은 이제 형 집행이 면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가 이제 집행유예 기간 중에 고의로 벌금은 괜찮아요. 벌금형 저지르는 건 괜찮아요. 고의로 금고 이상의 형이나 징역형 이런 거를 선고받게 되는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실효가 된다. 그래가지고 앞에 홍길동이 10개월 밀어놨잖아요. 유예라고 하는 게 밀어놓는다는 거잖아요. 너 잘 생활하는지 지켜볼게. 2년 동안 집행유예 기간 2년이면 그 기간 동안에 범죄 저지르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예요. 이제 그런 건데 고의로 금고 이상의 형, 금고나 징역형 이런 거에 해당하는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은 앞에 거 10개월 유예시켰던 것까지 합산해가지고 이제 수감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깜빵 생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집행유예가 그래서 벌금형보다 세고 무서운 겁니다. 취소가 되고 실효가 돼버리면은 이거 앞에 유예해뒀던 형하고 이제 방금 저지른 범죄하고 합산해가지고 같이 살아야 되니까 이제 그래서 그게 이제 집행유예 실효고, 그 다음에 이제 집행유예를 받을 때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뭐 붙어요. 사회봉사명령 이런 거 뭐 80시간, 120시간. 그 다음에 뭐 성범죄라든지 음주운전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수강명령, 강의를 들어야 돼. 공부를 해야 돼. 그 이제 그런 죄를 마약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있으면 그걸 이제 수업 듣고 그것도 뭐 40시간, 80시간 뭐 판사가 정하기 나름이죠. 그리고 이제 보호관찰소에다가 이제 내가 집행유예 그 받았는데 이제 보호관찰에 정기적으로 이제 출석을 한다거나 나 어디 어디서 일하고 있고 어디 어디 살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호관찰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 부수적인 처분들이 이제 집행유예 선고할 때는 판사가 다 일일이 써줍니다. 그래서 이제 좀 집행유예가 이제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 번거로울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봉사명령 120시간 받아버리면 뭐 껌 띄고 뭐 이렇게 뭐 노숙자들이나 이런 데 가서 뭐 밥 퍼주고 이런 봉사활동 이런 거 120시간 채워야 되니까는 뭐 반차를 내든 뭐 연차를 내든 해가지고 가야 되고, 이제 수강명령 받으면 강의 들으러 가야 되니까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 그죠? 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행유예가 집행유예, 집행을 유예한다는 뜻이에요. 형 집행을 유예한다. 이거 벌금형도 집행유예가 가능해요. 예, 사정이 어렵거나 해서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사정을 피력해가지고 벌금형에 대해서도 집행유예가 가능하도록 법이 개정됐습니다. 예, 단지 징역형, 금고형만 되는 게 아니고 벌금형도 집행유예가 이제 가능해졌어요. 예, 이렇게 유예한다는 것이니까 유예하는 기간 동안에 너의 태도를 보겠다. 네가 이제 반성하고 자숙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범죄를 저지르지 않으면은 벌금형은 이제 저질러도 벌금형도 저지르면 안 되지만 벌금형은 이제 집행유예 실효 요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집행유예는 집행유예 기간 중에 저지른 범죄에 대해서 다시 집행유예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누범죄, 누범. 집행을 면제받았거나 집행을 종료했거나 이제 출소한 다음에부터 3년 이내에 이제 또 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는 집행유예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집행유예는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형의 집행을 유예, 미룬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제 집행유예는 집행유예 받으면 벌금도 받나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거의 그렇진 않고, 뭐 양벌 규정이 있거나 해서 했을 때는 이제 집행유예 받더라도 뭐 벌금형이 병과될 수도 있어요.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라고 한 조문이 있는 그런 범죄들은 집행유예를 받고 벌금도 동시에 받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범죄는 이제 집행유예 받으면 벌금은 안 냅니다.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으니까 제일 센 게 사형, 무기징역, 그다음에 유기징역, 유기금고, 그 다음에 벌금 이런 식인데, 아니 벌금 받았으면 잘 받은 건데 그걸 가지고 벌금 못 내겠다고. 벌금도 납부하는 벌금을 분납하는 제도도 있어요. 그거는 잘 알아보셔야 돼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일 때 생활이 어렵거나 이러면 분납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제도들이 다 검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하시고, 집행유예가 도대체 뭔가, 그거에 대해서 자꾸 집행유예 받으면 벌금 내나요? 물어보고, 뭐 집행유예 받으면 뭐 저 어떻게 뭐 감옥 가나요? 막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집행유예는 감옥 가는 걸 미뤄준다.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이고, 그 다음에 징역형이나 금고형을 3년 이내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집행유예 기간은 1년에서 5년 사이로 판사가 재량으로 정해주고, 그 다음에 누범은 안 되고, 또 집행유예 기간 중에 저지른 범죄 때문에 집행유예가 취소되는 그런 경우는 또 재집행유예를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사회봉사명령, 보호관찰, 수강명령 이런 부수적 처분들도 따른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벌금형보다 센 겁니다. 이거를 핵심적으로 기억하시고, 벌금 내기가 버겁고 경제적으로 어렵다. 그래가지고 집행유예 받기 위해서 항소해달라 이런 얘기는 법에 의해서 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아시고, 집행유예란 이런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